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엔비에이 다섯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엔비에이 총 다섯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십이 승 삼십오 패의 디트로이트 대 이십 승 이십사 패의 시카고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디트로이트는 최근 연패를 당하며 주춤하고 있다. 팀의 에이스 역할을 해주는 케이드 커닝햄이 이미 시즌 아웃된 상황임에도 영코어들의 활약과 베테랑 보그다노비치의 분전으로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였지만 최근 부상자가 더 늘어났다. 스튜어트가 돌아오긴 했지만 그의 빅 맨 파트너인 제일린 듀런을 비롯해 보그다노비치가 부상 여파로 이 경기 출전이 어렵다. 사딕 베이와 아이비, 디알로 등이 공격을 이끌어야 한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시카고는 드로잔 없이 치른 세 경기에서 고전했지만 이 경기부터는 드로잔이 돌아올 수 있다. 골스의 골밑을 폭격하며 커리어 최고의 경기를 한 부세비치의 페이스가 대단한 데다 라빈이 수비에서도 집중하고 있기에 다시 위로 올라갈 준비를 마쳤다. 수비에서 큰 힘을 내던 자본테 그린의 결장은 아쉽지만 코비 화이트와 드러먼드 등 벤치 전력은 탄탄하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시카고의 승리를 본다. 스튜어트가 one big으로 나서야 하는 디트로이트 상대로 부세비치가 확실한 골밑에 우위를 가져갈 것이다. 디트는 보그다노비치가 부상을 안고 있기에 정상 컨디션이 아니고 그로 인해 라빈과 드로잔을 앞세워 리드를 벌릴 시카고를 추격하기 어렵다. 벤치에서도 앞설 시카고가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유럽 팬들 앞에서 빠른 농구를 할 두 팀이기에 오버 선택이 나아 보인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시카고, 승, 핸디캡, 시카고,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삼십삼 승 십이 패의 보스턴 대 이십이 승 이십이 패의 골든스테이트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보스턴은 샬럿 원정 연전을 쓸어담고 컨퍼런스를 넘어 리그 전체 선두를 질주 중이다. 리그 최고의 이옵션인 제일린 브라운이 부상으로 결장 중인 상황이지만 테이텀이 오십 득점 경기를 하며 팀을 이끌었고 브록던과 윌리엄스 등 벤치의 지원도 확실하다. 목 부상 우려가 있던 데릭 화이트가 휴식 없이 돌아와 경기를 소화한 점도 팀에게는 다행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골스는 워싱턴 원정에서 사십일 득점을 폭발한 스테판 커리를 앞세워 승리했다. 그로 인해 다시 오 할 승률을 회복하며 순위 경쟁에 뛰어들 준비를 마쳤다. back-to-back에 결장하는 탐슨 없이 나선 경기였는데 조던 풀이 삼 점 슛 일곱 개 포함 삼십이 득점을 기록하며 커리를 도왔고 그린이 컨트롤 타워 역할을 잘했다. 앤서니 램과 디빈센조 등 벤치의 지원도 안정적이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골스의 승리를 본다. 연승을 이어가기 위해 홈에서 집중력을 끌어올릴 보스턴이지만 지난 시즌 파이널을 비롯해 골스만 만나면 경기가 안 풀리고 있다. 특히 골스가 위긴스와 그린 등 테이텀 마크를 잘하는 선수들이 있기에 테이텀의 경기 영향력이 떨어질 수 있다. 커리가 다시 살아났고 탐슨과 풀이 외곽에서 득점에 가담할 골스가 대어를 사냥할 것이다. 두 팀 모두 템포 푸시를 할 것이기에 오버가 유력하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골든스테이트, 승, 핸디캡, 골든스테이트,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징가티비. Join us.
세 번째 경기는 이십이 승 이십삼 패의 미네소타 대 이십 승 이십오 패의 토론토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미네소타는 덴버 원정 이후 홈으로 돌아와 토론토를 만나는 험난한 일정이다. 고베어와 에드워즈 등 핵심 선수들이 부상에도 불구하고 결장 없이 경기를 소화 중이긴 하지만 완벽한 몸 상태로 보긴 어렵다. 디러셀과 카일 앤더슨 등 최근 주전으로 출전 중인 선수들이 팀을 이끌어야 한다. 나즈 리드와 노엘 등 벤치는 꾸준하기에 주전 구간의 마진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토론토는 밀워키 원정에서 석패하고 홈으로 돌아왔다. back-to-back이었음에도 연승을 위해 시아캄과 트렌트가 사십 분 이상을 소화했고 주전 다섯 명의 평균 출전 시간이 삼십팔 분 이상을 기록했지만 할러데이의 폭발을 막지 못했다. 그로 인해 주축 선수들이 트레이드 루머에 이름을 오르내리는 낮은 성적을 벗어나지 못했다. 아직은 기회가 있기에 시아캄과 아누노비를 지킬 것으로 보이지만 연패가 길어지면 급작스런 리빌딩에 들어갈 수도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토론토의 승리를 본다. 트레이드로 한번 써보지도 못하고 유타로 보낸 캐슬러를 생각하면 속 아플 일이지만 미네의 고베어는 수비로 팀에 기여할 수 있는 선수다. 그러나 부상자가 있는 상황에서 임하는 back-to-back은 부담이다. 밴블릿이 최근 살아난 데다 반즈와 시아캄이 상대 프론트 코트를 폭격할 토론토가 원정에서 귀중한 승리를 챙길 것이다. 미네소타가 수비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것이기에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토론토, 승, 핸디캡, 토론토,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이십일 승 이십삼 패의 포틀랜드 대 이십팔 승 십육 패의 필라델피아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포틀은 컨퍼런스 일 위인 덴버 상대로 승리를 노렸지만 패했다. 댈러스를 연파하며 기세를 올린 상태였는데 파워랭킹을 주도하는 요키치의 덴버를 넘긴 어려웠다. 그래도 릴라드가 최근 세 경기에서 평균 사십 득점에 육박하는 엄청난 득점 행진을 하고 있고 그랜트도 부진에서 벗어났다. 샤프와 리틀 등 어린 선수들이 힘을 내는 벤치 경기력도 부진할 때보다는 나아졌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필라는 클리퍼스 원정도 승리하며 험난한 서부 원정을 잘 보내고 있다. 유타와 레이커스에 이어 클리퍼스까지 쉽지 않은 팀들을 모두 잡아내며 내심 리그 선두인 보스턴 추격도 기대 중이다. 클리퍼스의 페인트 존을 폭격한 엠비드는 사십일 득점 경기를 하며 이 블록으로 골밑을 막아냈고 해리스는 리바운드와 어시스트, 스틸에서 모두 다섯 개 이상과 함께 이십 득점 경기를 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필라의 승리를 본다. 현 시점에서 릴라드는 엠비드에 전혀 밀리지 않는 득점포를 가동 중이다. 사이먼스와 그랜트 등 공격 상황에서 릴라드를 도와줄 선수들도 있다. 단, 엠비드 방어가 쉽지 않아 보인다. 요키치 수비에 실패하며 덴버전 패배의 원흉이었던 너키치가 엠비드 제어를 하기 어려운 데다 벤치 빅 맨도 없다시피 한 홈팀 상대로 필라가 리드를 잡을 것이다. 포틀랜드의 템포 푸시를 보기에 오버를 가져가야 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필라델피아, 승, 핸디캡, 필라델피아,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이십일 승 이십사 패의 피닉스 대 이십칠 승 십육 패의 브루클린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피닉스는 멤피스 원정에서 전반 one possession 경기를 하며 선전했지만 후반 무너지며 대패했다. 에이튼과 브리지스 등 선발 프론트코트로 나선 선수들이 페인트존 내에서 안정적으로 득점을 뽑아냈지만 외곽에서 팀을 이끌 선수가 없었다. 샤멧과 매미언 리 등에게 기대를 걸고 있지만 강팀의 벤치 로테이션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브루클린은 세난 원정에서 패하며 최근 삼 연패를 당했다. 듀란트의 부상 결장 이후 전패를 기록 중인데 그로 인해 필라델피아와 클리블랜드 등 순위 경쟁팀들에게 역전을 허용했다. 세난전에서는 어빙도 부상으로 빠지는 등 최근 주축 선수들의 부상 여파가 크다. 벤 시몬스와 클렉스턴, 세스 커리 등이 더 집중하고 경기에 나서야 한다. 그나마 어빙이 이 경기에는 돌아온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브루클린의 승리를 본다. 피닉스는 최근 에이튼이 트레이드 루머에 이름을 올리는 등 팀이 흔들리고 있다. 복귀가 유력했던 크리스 폴도 추가 결장이 유력하기에 팀의 중심을 잡아줄 볼 handler도 없다. 에이튼의 골밑 접근을 막아낼 클렉스턴이 있고 커리와 해리스, 오닐 등 베테랑 외곽 자원들이 주전 구간을 이끌 브루클린이 연패 탈출에 성공할 것이다. 어빙의 다득점 경기도 기대할 만하다. 피닉스가 템포를 조절할 것이기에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브루클린, 승, 핸디캡, 브루클린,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모든 스포츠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경기 일정과 경기 분석 프리뷰 및 추천 배팅으로 만나겠습니다. 이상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이었습니다.